이걸 보고 있는 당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일단 레넥 니달리라서 안 죽어주기만 하면 케일이 이깁니다. 딱 봐도 니달리가 정buff 시작해서 이런 거 먹고 있을 거야. 그러므로 top은 윗바이게 할 건, 와, 이게 닿네? 뼈방패라 다행이다. 절대 안 닿을 줄 알았는데. 풀피 유지만 해주면 돼요. 핑도 찍어주죠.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모르면 바보입니다. 여기서 근데 풀피 다이브를 당하면은 답이 없긴 하거든. 창을 피하는 느낌으로 해야 돼. 강화 W를 맞으면 근데 창을 못 피해. 너 미니언과 함께 있으면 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이러면 피할 수 있어. 봐, 강화 W가 아니면 피할 수 있어. 그럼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강화 W면은 못 피하거든? 근데 그냥 W면 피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케일 할 때. 레넥톤, 니달리 상대법. 근데 이제 플래시가 없으면은 강화 W든 뭐든 당합니다. 이번에 한 번 더 할라나? 랜턴 주섬! 다행이다. 이러면 니달리 거의 인생 망해. 제발 먹어! 나이스. 니달리 인생 망했죠? 이러면 우리 정글이 캐리해줘야 되는 부분이야. 야, 이걸 쓰레쉬가 와주네. 나도 힐 주고. 그래? 그래? 포탑. 와, 야, 레넥톤도 센스 있어. 좋아. top은 노플.
소금을 뿌리면 더욱 심해지고.
어? 좋은데? 이러면? 그래, 몇 초? 이거 쭉 밀고 집 가면 베스트긴 하거든요. 상대 이제 텔도 없고 피도 없고. 서폿이 5분에 top에서 정모를 하네. 잘하는 친구들이야. 여기서 진짜 게임 이기고 싶으면은 그거 가면 되긴 하는데, 팔목보호대 가면 되긴 하는데, 정글이 AP라서 그냥 이렇게 할게요. 신발 가져도 좋습니다. 신발이 더 나았겠다. 좋아요. 이렇게 무난하게 6렙 찍으면 케일이 이기죠. 이거는 W 맞아도 이겨요. 이제 압박하러 갑시다. 존나 패로 갑시다. 갑시다. 니달리 왔죠? 왔는데 어쩌라고? 버키 먹으셈. 백 무빙 예측당했네. 어이가 없네.
거의 코아이
<laughs> 씨, 저거. 아, 원래 집 안 가도 되는 건데 어이가 없다.
적이냐 아니냐의 차이지. 판단 잘 하라고.
아, 잘하면 지는데 이거. 빼봉패라 이겼다. 씨. 살려주셈. 아, 진짜 하지마셈. 진짜 하지마셈. 와, 빼봉패 아니었으면 무조건 졌다. 상대도 빼봉패였잖아. 그러면 뭐 인지상정이네. 인지상정이 맞는 말인가? 정정당당이네.
Nope.
10공만 터뜨리고 빼기. 이게 케일이지. 레넥톤 라인전 압살하는 케일. 이런 케일 드물다.
아, 씹을 수가 없는데 어떡합니까? 내가 네 W 걸 때 D를 다 씹어버리는데. 이러면 크라켄도 나오고 공속신까지 나오면 진짜 개패는데. 레넥톤 오랜만에 잘 컸다 솔랭에서 케일하는데.
법에게
어? 그거 맞냐? 아닌 것 같은데? 아프냐? 이러면 죽는데? 하하하 궁 못 쓰고 죽는데? 하하하 호호호 히히히. 이게 바로 집공딜과 함께 하는 플레이. 방금도 여기다 텔 타주고 트위치 잡으러 가도 나쁘지 않았지만 그냥 혼자 성장하는 게 더 나을 듯.
기지로 귀환한다.
가지 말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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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걸. 갈걸? 갈걸? 갈걸! 랜턴 주섬! 랜턴 주섬! 랜턴 주섬! 아, 존나 잘한다. 그치, 좀 다르지. 내가 알던 케일인가. 오. 아, 근데, 아, 이거 뭐냐. 그부가 잘하다가 뇌절을 하는데, 자꾸? 저런 애가 있을 때는 내가 뇌절을 하면 안 돼. 근데 꼭 이런 말 하면 뒤지던데. 아! 이게 맞아?
흔들리지 마라.
제발! 한 번만 해줘! 아니, 아, 그부가 왜 이렇게 못해? <laughs> 나이스, 이걸, 아니, 왜 이렇게, 어디다 쏜 거, 미친. 뭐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알고 맞추는 거야, 씨. 아, 스턴 걸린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기고 싶은데. 근데 여기 간 거 어떻게 알았지? 아, 덫을 깔아놨나? 울어, 울어. 나이스, 1000원. 아직 모른다, 씨. 할 수 있다. 역전각이다. 나이스. 말투킬 한번 살짝 밟아주고. 나이스 그랩. 아!
집중하세요.
제발! 한 번만! 뭐 해줘, 제발! 나이스! 아이고! 지랄한다. 제발! 좀 맞춰! 얘를 맞춰! Q평! 그렇지!
Triple kill.
Go! Nice! 이거지! 역전의 시발점이다. 절대 못 막았을 거야. 와. 와, 창이 왜 이렇게 매섭냐? 랜턴 타야 돼, 랜턴, 랜턴. 야, 개잘 빨았다. 말도 안 되게 빨았다. 됐다, 이러면. 야, 그래도 확실히 저거 가서 그런지 별로 안 아프다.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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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와. 잘하면 끝내겠는데? 아, 근데 이거, 아, 플래시 하나만, 플래시 한 번만 더 빌려줄 수 없나? 플래시 한 번만 더 빌려주면 다 잡을 것 같은데. 플래시 못 빌려주냐, 진짜로? 야, 아, 궁 줘야 돼? 아, 궁 주기 싫은데. 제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왜 안 죽냐, 게임이.
흔들리지 마라. 평화가 함께하시.
너에게 4kill을 씨 캐리한다. 캐리했다.
흔들리지 마라.
캐리 됐다. 아, 불서가 왔네. <laughs> 나이스. 아, 근데 불서보다는 이거는 마법사의 최후가 갖고 마저 때문에 빅토르 딜 반감돼서 이긴 것 같기도 하고. 아, 둘 다 잘 갔다. 둘 다 잘 갔어.